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 제이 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유대 왕이 되었다. 그는 스물다섯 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스물아홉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호앗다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아마샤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기는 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만큼은 하지 못하였고 아버지 요아스가 한 것만큼 하였다. 그리하여 산당은 제거되지 않은 채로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을 하고 있었다. 왕권을 확고하게 장악한 다음에 아마샤는 부왕을 살해한 신하들을 처형하였다. 그러나 그는 처형한 신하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서에 기록된 말씀을 따른 것이다. 거기에는 아버지가 자녀 대신에 처형되어서도 안 되고 또 자녀가 아버지 대신에 처형되어서도 안 된다. 오직 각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따라 처형되어야 한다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이 있다. 아마샤는 소금 계곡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쳐 죽이고 또 셀라를 쳐서 점령한 다음에 그 이름을 욕드엘이라고 하였는데 오늘까지 그렇게 불리고 있다. 그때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요 여호아스의 아들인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에게 전령을 보내어 서로 직접 만나 힘을 겨루어 보자고 제안하였다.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은 유다의 아마샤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회답하였다. 레바논의 가시나무가 레바논의 백향목에게 전가를 보내어 백향목의 딸을 며느리로 달라고 청혼하는 것을 보고 레바논의 들짐승이 지나가다 그 가시나무를 짓밟은 일이 있다. 내가 에돔을 쳐서 이기더니 너무 오만해진 것 같다. 차라리 왕궁에나 머물면서 내가 누리는 영화를 만족하게 여겨라. 어찌하여 너는 너 자신과 유다를 함께 멸망시킬 화근을 스스로 불러들이느냐. 그러나 아마샤가 끝내 듣지 않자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이 올라와서 유다왕 아마샤를 맞아 유다의 영토인 벧세메스에서 대치하였다. 그러나 유다 군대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패하여 뿔뿔이 흩어져 각자 자기의 집으로 도망하였다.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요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의 아마샤 왕을 사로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왔다. 그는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사백 자를 허물어버렸다. 그는 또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보물 창고에 있는 금과 은과 모든 그릇을 약탈하고 사람까지 볼모로 잡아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여호아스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누린 권세와 그가 유다의 아마샤 왕과 싸운 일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여호아스가 죽으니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안장하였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의 요아스 왕의 아들 아마샤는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의 아들 여호아스가 죽은 뒤에도 열다섯 해를 더 살았다. 아마샤의 나머지 행적은 유다왕 역대지록에 기록되어 있다. 예루살렘에서 반란이 일어나자 아마샤는 라기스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반란을 일으킨 사람들은 라기스에까지 사람을 보내어 거기에서 그를 죽였고 그의 주검을 말에 싣고 와서 예루살렘 안에 다윗성에 그의 조상과 함께 장사 지냈다. 유다의 온 백성은 아사랴를 왕으로 삼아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뒤를 잇게 하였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그의 나이는 열여섯 살이었다. 아마샤 왕이 죽은 뒤에 아사랴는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흔히 언더독이라고 칭해지는 사람들에게 기대를 받지 못하던 선수나 팀이 반복해서 승리를 거두면 팬들은 새로운 영웅의 탄생을 기대하면서 열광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본인들도 겸손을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몇 번의 승리를 반복하고 더욱 열광하는 주변 분위기에 휩싸이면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넘어서 순식간에 내가 당연히 이긴다라는 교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한순간의 몰락입니다. 너무나 진부해 보이는 이런 스토리가 아직도 생명력을 갖는 것은 이것이 사람의 본성에 부합하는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유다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만 산당은 제하지 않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시해한 신복들을 처형하면서도 자녀들에게는 죄를 묻지 않으면서 율법의 정신을 지킵니다. 그런데 이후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등 자기의 힘을 과신하게 된 아마샤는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전쟁을 청하고 벧세메스에서 싸우지만 결국 패했고 예루살렘이 함락되어 성벽이 헐리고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탈취당하고 많은 이가 포로로 잡혀가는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후 반란이 일어나 라기스로 도망간 아마샤는 거기서 죽고 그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아마샤도 처음 왕이 되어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무엇보다 분노와 복수심에 잠식당하지 않고 부왕을 시해한 이들만 징계하고 그 가족에게는 죄를 묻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가 성공을 경험한 이후에 시작됩니다. 통치가 안정되고 통제를 벗어나 있던 에돔을 다시 복속시키는 과정에서 자신감을 넘어 교만하게 된 아마샤는 하나님의 뜻을 여쭙지도 않고 북이스라엘을 도발했고 그 결과는 수도의 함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성공의 경험이 독이 된 것입니다. 아마샤가 처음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것과 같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다면 그의 삶의 마지막이 비극적으로 끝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작은 성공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지 않고 교만하여 스스로 높아지는 계기를 삼았을 때에 그의 삶이 실패했고 나라의 처지가 비참해졌습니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임을 잘 알고 있음에도 교만을 자극하는 작은 시험에 무너져 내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겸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